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양주주 여러분들 준프로입니다. 우리가 소나기는 피하는 게 낫다고 하잖아요. 지금 트럼프 관세 그리고 중국의 또 각국의 여러분 보복 관세로 주식시장 박살나고 있습니다. 박살나고 있어요. 오히려 금양 같은 경우엔 지금 거래가 정지가 되고 10일날 이의 신청을 한 다음에 빠르면 5월 말, 여러분 늦어도 6월에는 다시 상장돼서 거래가 된다. 그러면 주가 떨어질 만큼 다 떨어진 상태에서 금양이 가지고 있는 재료가 나오면서 재상장 되니까요. 재거래가 되는 거죠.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다. 오히려 우리가 전화위복이라고 하죠. 이런 상황을. 자, 지금 여러분들 월요일인데 이 상황, 시장 상황을 보십시오. 정말 여러분 끔찍합니다. 끔찍한데 중요한 것은 뭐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미국의 여러분들 지금 선물 시장을 보면, 자, 지금 나스닥이 여러분들 4% 아직도 폭락이고, 자, 지금 여러분들 일본이나 중국 시장도 여러분들 폭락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이 5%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만 지금 여러분 일본이 6%고요. 상해가 6, 홍콩이 10%입니다. 이러한 여러분들 진짜 이건 소나기가 아니라 정말 태풍, 번개 여러분들 다 맞고 있는 겁니다. 지진까지 여러분 나고 화재까지 난 거예요. 지진에 화재까지 난 이런 상태인데 오히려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래가 중지되고 있는 거, 이것이 우리가 이것을 오히려 여러분들 난 상황인 거죠. 자, 주식이라는 게 또 떨어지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조정을 받고 방향을 잡아서 결국에는 우상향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것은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여러분 날짜를 지금 보시면 이렇죠. 4월 11일 날 여러분들 이의 신청을 하고요. 공시심의위원회에서 5월 11일 날까지 여러분 심의가 끝나면 개선 여부가 5월 16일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15일 영업 내로니까 빠르면 5월 말, 늦어도 여러분들 6월에는 상장이 다시 유지가 된다 이 얘기죠. 굉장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 증시 폭락했지만 중요한 건 트럼프는, 아니 지금 트럼프가 취임한 지 100일도 안 되는데 정책을 바꾸겠습니까? 안 바꾸는 거죠. 미국 증시 여러분 어떠냐? 지금 일경이 사라졌는데, 자, 우리는 이길 거 버텨내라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이러고 있어요. 자, 지금 미국 시장 보면 여러분들 미국의 지금 서학개미들이 지금 안절부절하고 있죠. 자, 여러분 지금 나스닥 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엔비디아가 무려 마이너스 14%, 애플이 여러분 20%, 이건 버텨내지 못해요. 중요한 건 뭐냐? 이걸로 끝이 아니야. 선물시장마저도 지금 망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일본 시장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지 6%죠. 마이너스 6, 상해가 마이너스 6, 항생이 마이너스 10인데 지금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 오픈될 미국 시장 보면 미국 여러분들 지금 나스닥이죠. 마이너스 4%예요. 또 폭락합니다. 또 떨어져요. 여러분 지금 빅스 지수 있잖아요. 빅스 지수. 자, 지금 빅스 지수라는 게 이게 치솟으면 이게 여러분들 20만 돼도 굉장히 위험하다고 그러는데 지금 37이에요.
굉장히 위험하고 유럽 시장 여러분 독일, 프랑스, 그 다음에 여러분 FTSE 이건 여러분 영국이죠. 다 여러분들 폭락하고 있습니다. 이거 피한 게 오히려 호재가 되는 겁니다. 오히려 호재가 돼요. 자, 중국은 여러분들 트럼프 관세도 지금 물러나지 않을 거고 지금 트럼프 풋이라든가 연준의 여러분들 자 제롬 파월의 풋 이런 거 없을 거라는 거죠. 아니 지금 여러분 물가가 올라가 인플레이션이 지금 더 관세 때문에 올라갈 거로 예상하는데 금리를 어떻게 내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국은 미국에다가 34% 보고보고 관세뿐만 아니라 희토류에다가 수출 관세 여러분들 수출 통제한다는데 희토류 하면 여러분 뭐가 생각납니까? 몽골 광산과 콩고 광산. 자, 우리가 몽골에는 리튬만 있는 게 아닙니다. 텅스텐, 철, 아연 등 아주 다양한 광물을 가지고 있어요. 이 가치가 여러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 주식시장이 이렇게 망가지는데 나스닥 보십시오. 나스닥이 여러분들 마이너스 29인데 우리 코스피는 여러분들 2021년에 여러분들 요 고점이죠. 요 고점 대비 지금 41% 여기서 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주식 전 세계의 주식시장 금융시장이 망가지고 세계 경제가 관세 때문에 여러분들 관세 전쟁 때문에 무역량이 감소된다. 그러면 우리나라 GDP의 50, 60%가 무역에서 옵니다. 그러면 금양을 망가뜨릴 수 있다가 없습니다. 일자리를 창출하는 금양을 절대적으로 여러분들 상장 유지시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 오히려 지금 이 순간은 금양의 거래가 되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오히려 여러분들 경제 상황이 망가진다면 기업을 여러분들 다시 살리는 쪽, 지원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금양은 다시 거래가 재개될 수밖에 없습니다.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오히려 여러분들 악재가 금양에는 호재다. 제2공장 준공계획 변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3,400억도 조달해서 넣었어요. 넣습니다 여러분들. 담보로 대출해서 넣습니다. 자, 금양이 여러분들 몽골광산 이 가치가 여러분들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부산시 경제 망가뜨리라고요? 2차전지 클러스터 여러분들 이겁니다. 엄청나게 투자를 했는데 이걸 막 여기 일자리까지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포항 같은 경우에 에코프로와 포스코가 있어요. 이걸 생각한다면 절대적으로 망가뜨릴 수가 없고 금양에 대출을 해준 지금 BNK도 지금 흔들려요. 여러분 주가가 여러분들 10,000원대에서 여러분 쭉 떨어졌는데 지금 또 떨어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떨어지죠. 오늘 여러분 올라가는 그런 주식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BNK도 이게 부산 경남에선 최대 은행입니다. 그 BNK 지주가 금양을 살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금양의 자금 조달 방안을 보면 어찌됐건 간에 1단계, 2단계, 3단계에서 끝납니다. 해외 투자 유치요? 다수의 기관 투자자와 2억 달러 규모의 해외 투자 유치가 논의 중인데 지금같이 희토류에 대해서 중국이 여기에다가 제재를 가한다면 금양의 기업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토지 유동화만 해도 충분해요. 기장공장에 여러분들 이거 담보로 sales and leaseback 하면 그냥 이건 자금 조달 이건 100%입니다. 보다가 지금 이스라엘 스토어닷컴 여기도 나스닥 상장을 위해서 생산기지가 필요해요. 4단계, 5단계, 예를 들어 뭐 중국이라든가 아니면 민간투자 유치, 그냥 이거는 형식적으로 여러분한테 보여준 거고, 기장공장 건축 공정률 90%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금양은 여러분들 다시 거래가 재개될 수밖에 없다. 빠르면 여러분 5월 16일이니까 5월 중순이 지나면 6월 초에는 금양이 다시 부활을 해서 오히려 비, 지진, 그죠? 화재 다 피해놓고 주가 올라가서 반등한 시점에서 금양이 거래가 재개되면서 다시 올라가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금양은 우리나라의 배터리, LG, 삼성, SK 보다도 수직계열과 관련돼서는, 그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업스트림, 몽골 리튬, 여러분들 콩고 리튬, 그리고 다양한 광물, 이걸 가지고 있어요. S&M의 여러분들 이 midstream, 그 다음에 기장공장에 투자를 했다. 이러면 이 회사를 누가 여러분들 버릴 수가 있습니까? 절대 버릴 수가 없다. 오히려 살리려고, 오히려 적극적인 지원을 하면서 주가를 여러분들 상당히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나와야 거기다. 근데 리비안 같은 경우에 리비안이나 테슬라, 벤츠, BMW 마찬가지로 4, 6개월과 관련돼서는 이제 4, 6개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기장공장 완공이 되고 170 같은 경우에 이미 발주서를 받지 않았습니까? 여기서 돈의 흐름이 나오고 계약이 나온다면 주가는 이미 발주서 받았잖아요. 여러분 811억 170 commodity입니다. 총 계약이 여러분 2조예요. 2조입니다, 여러분. 나노텍이 여러분들 미국의 생산기지를 만든 다음에 금양 같은 좋은 파트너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이런 다음에 금양은 완전 부활, 완전 부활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아랍 세계가 여러분들 10억 명이에요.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여러분 협력관계 맺을 때 부담스러운 LG, 삼성, SK보다 리튬 광산을 가지고 있는 금양이 월등히 낫습니다. 수직계열이 여러분들. 여기가 난 거예요. 그래서 금양을 잡은 겁니다. 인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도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 결정적인 게 13개의 감사 의견이 비적정이라 하더라도 제가 여러분들 지금같이 경제사정이 안 좋고 무너지는데 금양을 죽일 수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즉시 상장 폐지가 아니에요. 2년 연속일 때 여기 잘 보십시오. 지금 법을 바꾸려고 하는 겁니다. 법을 바꿔서 어떡하냐. 상장 폐지를 2년 연속일 때 감사 의견에 비적정일 경우에는 상장 폐지를 하도록 개편하겠다. 이 얘기 뭐냐? 한 번은 무조건 여러분 유지시킨다는 겁니다. 금양이 거래가 이제 재개가 돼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비를 피한 금양 주가는 상당히 여러분들 여러분들 일단 비를 피하고 화재를 피하고 지진을 피했습니다. 쓰나미를 피했어요. 이 트럼프. 거기다가 지금 여러분 희토류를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수출 통제한다? 그러면 금양의 기업 가치가 여러분들 부각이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같이 경제가 안 좋은데 금양을 버린다고 부산과 비행기가 금융지주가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다시 상장이 다시 거래가 됐을 때 어떻게 주가의 방향성이 나오냐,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 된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 글로벌 매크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경제, 무역, 그리고 여러분들 금융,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혼란스럽죠. 자, 여러분들 금양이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 입장 여러분 문자 보내주시면 매크로 환경과 글로벌 주식 상황뿐만 아니라 금양이 향후에 상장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여러분 즉각즉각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대비해야 돼요. 금양 같은 경우는 외국인들이 나가질 않았습니다. 금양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 전략, 그리고 금양과 관련돼서 어떻게 우리가 풀어서 향후에 상장됐을 때 우리가 수익을 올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같이 논의해 보자고요. 그리고 주식시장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나, 전체적인 주식시장 상황과 그 어떤 방향, 조망 이런 것들도 여러분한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금양이라고 두 글자 아니면 입장 문자 보내주시면 인사드리고 링크 클릭하시면 준프로 주식공부에 와서 우리 같이 고민해서 여러분들 이 어려운 상황, 그러나 피해 있는 금양 우리 어떻게 하든 수익 내는 방법을 같이 한번 연구해 보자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신다면 이렇게 간편문자 신청하기 텔레그램 들어오기를 핸드폰에서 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어요. 금양 아니면 입장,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준프로 주식공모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 제가 요것만 보여드릴게요. 절대 상장 폐지가 될 수 없다는 게, 자, 지금 금양은 이 종목별 투자자를 가서 보는 거죠. 근데 금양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어디서부터 봐야 되냐, 이걸 11월부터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외국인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거를 2023년 11월부터 봐야 됩니다. 그러면 2천억을 들어와 있습니다. 2천억이. 자, 그리고 자, 이걸 여러분들 옮겨 놓을게요. 지금 여러분들 자, 4월 7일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얼마입니까? 1,900억이죠. 이게 들어와 있어요. 외국인들이. 이게 나갈 수가 없습니다. 1,900원인데 여러분 평균 매수단가 여러분 좀 보여드릴게요. 평균 매수단가 보면 더 놀랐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보십시오. 32,900원, 33,000원이에요. 지금 상장을 하면 이거를 세력들이 끌고 올라가는데 790만 주 기억나십니까? 여기 1,650억이에요. 지금 여러분 대략적으로 1,900억까지 합치면 여러분들 거의 3,600억을 외국인들이 매수해놓고 있는데 이것도 한 2만 원대 들어왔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이거 여러분 블록디 잡았잖아요. 그래서 외국인들 끌고 올라갑니다. 단계별로 끌고 올라간다. 이걸 대비해야 된다. 우리는 이제 금양이 다시 거래가 재개되는 것을 대비한 사람이 이깁니다. 우리 대비하자고요. 금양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한테 제가 운영하는 준프로 주식공매 초대해서 우리 같이 한번 논의해 보자고요. 여러분들 금양 화이팅입니다. 포기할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좋은 여러분들 악재가 호재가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로 주식시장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단타를 쳐야 되고요. 한 달에 세 번 정도만 수익을 내서 여러분들이 원금 1,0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을 벌 수 있다면 이 위기를 지나고 다시 주도 섹터가 나올 때 그 섹터를 잡아서 우리가 크게 수익 날 수 있습니다. 포트폴리오 리스크 management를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지금이 너무나 여러분들 이 주식 투자하기가 급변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 목표를 딱 타겟을 한 달에 3개 정도만 트레이딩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 마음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요 프로젝트로 여러분들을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뭐 여러분들 지금 뭐 투자를 해 나가신 데 있어서 혼자 투자하고 있다면, 전문가 없이 혼자 투자하고 있다면 정말 여러분들 물려 있을 때 또 수익이 날 때도 여러분들 굉장히 피곤할 겁니다. 리스크 관리에 약하고 물리면 이제 못 벗어났을 때 이게 여러분들 크게 문제가 되는데, 특히 이제 손절할 때는 손절하고 다음 종목을 찾아서 그 종목으로 수익을 내야 되는데 그런 종목이 대다수라면 여러분들 또 감정 조절이 안 된다면 여러분들이 사면 떨어지고 또 매도하면 다시 올라가서 더 열받죠. 이런 분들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단타로 수익 내기, 지금 시장에서 딱하니 너무 방망이를 여러분들 좀 짧게 잡고 30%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을 딱 세 번만 트레이딩해서 여러분들이 1,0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 내는 프로젝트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뭐 단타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시면 되는데, 자, 일단 원금이 1,000만 원인데 이 원금 1,000만 원 가지고요 30% 수익이 나면 일단 300만 원이 나는데 이것을 재투자하다는 원칙을 세워서 딱 세 번이죠. 딱 세 번이면 300, 390, 500 합쳐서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1197만 원 요 정도의 수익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드는 겁니다. 아마 30% 정도 수익을 나는 것을 우리가 세 번 트레이드 집중하자는 거죠. 한 달에 딱 세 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트레이딩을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난다면 딱 세 번만 트레이딩해도 여러분들 1,000만 원 가지고 1,000만 원, 뭐 그 이상 사실 복리 효과라고 하는 것은 9번까지 가면 1억이 넘어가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매수 매도 타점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이드를 드려드리거든요. 그걸 따라서 정확하게 지키자는 거죠. 정확하게 지키고, 자, 한번 수익 난 것을 다시 한번 엎어서 수익에 더해서 재투자하고 한 달에 딱 세 번만 욕심내지 않고 투자를 하자라고 하는 게 제 원칙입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소록에 집어넣고 신호가 나온 곳들 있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재료도 중요하지만 저는 수급에서 지금 세력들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정확한 신호가 포착된 종목을 여러분 들어가서 여러분들 딱하니 뭐 30% 정도 수익이 날 정도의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드려야 된다 생각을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주식명, 그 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요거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매수가 어디 이하, 그 다음에 올라가서 어디 이상이면 그 이상 올라간다라도 여러분들 요거를 지켜주시길 바라요. 그래서 30%씩 딱 세 번만 수익 나자고요.
자, 저한테 이미 저하고 같이 저의 어떻게 보면 회원이 되신 분들 중에 이미 저한테 이렇게 지금같이 어려운 장이죠. 37%, 52%. 이게 여러분들 3월입니다. 3월에 여러분 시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고 2월에도 여러분들 20% 수익 난 거 이런 것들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셔서 고맙다. 23% 수익 난 것도 있고요. 19% 수익 난 것도 있는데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 딱 30%씩만 수익 나자고요. 30%씩만 수익 나서 딱 세 번만 방망이를 한 달에 딱 세 번만 휘둘러서 이거를 재투자해서 1,000만 원 가지고 또 여러분들 1,000만 원을 만든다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같이 정말로 어려운 장 우리가 일단 피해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단타라고 여러분들 문자 보내주시면 단타 수익 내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바로 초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은 종목이 나왔을 때 수급이던 재료든 모든 상황이 세력이 들어갔다라고 하는 종목이 나왔을 때 여러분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서 편하게 트레이딩해서 수익 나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